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일 편 일 절의 키워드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복입니다. 또 하나는 길입니다. 또 하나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키워드, 어, 중요한 단어들인데요. 삼 일에 걸쳐 우리가 이 키워드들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어, 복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사람의 행복에 관심이 참 많으시다라는 것입니다. 시편이 총 백오십 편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일 편 일 절은 제일 앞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그 첫 번째 단어가 뭐냐면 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복. 영어로 보면 blessed, 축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에 딱 등장합니다. 여러분, 기복주의가 나쁜 거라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기복주의는 어, 나쁜 것입니다. 하나님도 복을 위해서 이용해버리니까요. 복이 우선이고, 어, 하나님은 수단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어, 기복주의는 조금 위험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기복주의를, 어, 위험하다고 하면서 우리들이 오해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마치 우리 하나님께도 그, 우리 하나님께도 그 복을 구하는 것조차도, 우리 하나님께 그 복을 구하는 것조차도, 어, 나쁜 믿음인 것처럼 치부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어떻게 기도를 하려고 하냐면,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뭘 해드려야 할까요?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하나님께 해드려야 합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해드릴 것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뭘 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무엇으로만 하나님을 우리가 감동시킬 수 있냐 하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그 자체로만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정말로 감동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 그 중심을 아십니다. 그 중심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구하질 않습니다. 찾질 않아요. 엎드리질 않습니다. 그분의 도움 없이도 살 것처럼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께 뭘 해드려야지. 아, 좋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부모가 그렇듯이 자녀가 먼저 행복하길 바라는 것이 아비의 마음이고 어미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부족한 것이, 내게 부족한 것이 있으면 구하라는 것입니다. 어, 좀 채울 것이 있다면 내게 요청하라는 것입니다. 기복주의는 안 돼. 기복주의는 나쁜 거야. 복을 비는 것은 나쁜 거야. 라고 하다 보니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하나님께 구하는 것에 대해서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먼저 행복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행복에 관심이 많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행복하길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어, 복이 있는 사람은, 다시 말하면 참으로 행복한 사람은 이라고 열면서, 시편을 열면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행복해지는 방법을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당분간 이 시편을 매일 묵상해 나아가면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나아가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행복해지길 바라시는 하나님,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